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도 이제 <clears throat> 이번 주에 구직한 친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랩티메이트 팀의 이지은 팀원이고요. 랩티메이트 팀은 제가 소개를 많이 해가지고 아웃풋이 되게 좋은 팀이거든요. 그래서 뭐 요런 이렇게 도마뱀 스마트 케이지 만들어서 라이브 스트리밍도 되고 안드로이드, iOS 다 되고 웹까지 다 되고 플랫폼 세 개에 실시간 채팅, 경매, 어, 인공지능까지 막 진짜 막 엄청나요. 이거를 만든 팀원이거든요. 애들 다 개발 진짜 잘하고 어, 이 친구들 뽑은 회사들은 땡 잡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아웃풋이 엄청 좋아요. 막 다들 뭐 소스 최적화 막 이런 얘기 졸라 많이 하는데 솔직히 실제 실제 혈무, 혀, 아, 시, 실무에서는 일단은 개발 속도가 중요합니다. 아, 뭐 완벽하지 않은 코 소스 코드를 차, 짜지 못한다고 막 지랄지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개소린 게, 완벽한 소스도 대기업에서 일해보면 아는데 대기업은 대기업은 고도화 일정 아니면 경량화 일정 이렇게 잡아서 순차적으로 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완벽한 소스를 짜라고 안 하고 코드 리뷰할 때 조금 잡아주는 정도지. 그리고 완벽한 소스는 짤 수가 없어요. 매번 업데이트가 많고 기능 업데이트가 많기 때문에 그냥 전체적인 틀을 일정 잡아가면서 좋게 좋게 만들어가는 게 일반적이거든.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속도가 빠른 개발이 일단 일단 이게 돼야 그, 그 다음에 여유가 생겨서 이거를 조금 더 최적화하는 이런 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무튼 이런 거 만든 친구들인데 이제 이 친구들 다 구직 되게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남은 친구가 지훈이랑 지금 유수가 이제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번에 이제 구직한 친구는 지훈이에요. <clears throat> 이지훈이죠, 이지훈. 그래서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마지막에 한 얘기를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워낙 잘한 팀이고 거의 웬만한 서비스에 들어가는 테크닉들은 다 들어가고 여기다 최신 트렌드까지 들어가서 스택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만 하면 알아서 여러분들 이제 구직할 수 있고, 이 친구는 이제 오천대 한 중반 정도까지 꽤 여러 개를 붙었어요. 근데 구직 기간이 한 달, 한 달하고 일 주 정도 걸릴 정도로 조금 더 걸리긴 했어요. 근데 이 친구 진짜 잘하거든요. 근데 이제 구직이라는 게 이게 잘하고 못하고도 중요하지만 어, 그만큼 이 친구가 가진 이미지나 이렇게 면접 보는 스타일에 따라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근데 어, 실제로 만약에 제가 채용을 한다면 어, 이 친구 되게 야물딱져서 채용하고 싶은 친구였는데 어, 근데 생각보다 조금 걸리긴 했죠. 근데 좀 걸려도 괜찮아요. 보통 웬만한 사람들 막 육 개월에도 안 되는 사람도 많은데, 그리고 연봉이 워낙 높잖아요. 그래서 오천대 이상 연봉은 원래 카카오랑 네이버 초봉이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높은 연봉이라서 뭐 사실 이거는 원래 시간이 걸리는 게 맞다. 대기업도 뭐 전형이 긴데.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걸린다고 나쁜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아무튼 이 친구 마지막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저는 제가 구직 일 주차 때 이제 면접, 첫 번째 면접에서 오천오백으로 오퍼 받고 그게 어그러졌던 경험이 있었는데 그게 좀 차라리 잘 됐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왜냐면은 이제 지금은 면접을 한 이십, 스물다섯 곳인가? 그 정도 봤는데 되게 좋은 경험한 것 같고 이제 덕분에 이제 팀장님이 저한테 해주셨던 피드백들이 좀 점점 더 와닿게 됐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래가지고 좋은 경험했고 되게 좋은, 뭐 좋은 사람도 만나고 이상한 사람도 만나고 하다 보니까 그냥 되게 재밌었고 그랬습니다.
그래.
그리고 예.
시간 지나면, 시간 지나면 다 그래.
그리고 네.
되게 좋은 경험으로 다 되는 거야. 결과가 좋은 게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이게 중간에 결과가 안 좋으면 모르겠는데, 결과가 좋으면 사실은 다, 이게 다 좋은 추억으로 남는 거야.
그리고 이제 뭐 구직이 저도 구직을 하면서 이제 중간에 이제 설이 끼기도 했고 또 예비군 예비군이 끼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좀 길어진 게 있는데 이제 좀 조급해지는 마음이 생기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럴 때마다 이제 팀장님이 해주셨- 해주셨던 말씀 생각하면서 예, 조급해지 조급해졌다고 이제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냥 최대한 여유를 갖고 그냥 계속 그냥 천천히 구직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 그냥 멘탈 관리를 되게 잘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포폴, 그러니까 중간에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가끔 시비 거는 사람들이 좀 있었었어요. 전화로 이제 전화가 왔는데 뭐 아니 뭐 경력도 없는데 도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오천오백 쓴 거냐고 그냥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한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그냥 면접을 직접 갔는데 그냥 당신이 그냥 무슨 자신감으로 오천오백을 썼는지 궁금해서 불러봤다 이렇게 말한 사람도 있었고.
음. 되게 무례하지 않냐? 딱 봐도.
네, 무례하죠. 네. 무례한데 그냥 가-
그런 사람들 어땠어? 어땠어, 그런 사람들은?
그냥 그냥 진짜 되게 표정이 되게 어둡고 <laughs> 그냥 되게 그냥 세상에 불만 많아 보이고 약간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음.
그냥
그 회사에 가고 싶었어? 그 회사 기술, 기술력이 뛰어났어, 그 회사가?
가고 싶지 않았죠. 아니요, 아니요. 거기는 그냥 뭐 이알피나 뭐 씨알엠 이런 거 만드는 회사였어요.
그런데 걔네들이 왜 그런 거 갖고 화낸 것 같아?
자기네들이 그만큼 못 받으니까 그렇지 않을까, 신입 때.
음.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되게 근본적인 질문이 필요한 것 같아.
네,
신입은 얼마를 불러야 된다고 세상에서 정했어?
그렇진 않죠.
어, 그런 그게 문제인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에르메스가 뭐 얼마에 팔리고 프라다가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에 팔리고 이런 게 정해진 게 아니잖아. 자기가 부르고 싶은 만큼 부르는 거거든.
음.
화장품도 뭐 이번에 뭐 나온 거 보니까 뭐 백만 원 넘는 화장품도 있더라고. 명품에서 나온 거 보니까. 그런 게 정해진 게 아니거든. 세상의 가치는. 자본주의는 자유거든. 근데 이 사람이 가진 경력이나 신입인데 네가 왜 그걸 불러가 이게 되게 자- 우리 사회의 어떤 단면을 보여주는 건데 너는 아무리 뛰어나도 신입이다라는 게 전제가 깔린 것 같아. 근데 이 사람이 가진 스킬이 되게 뛰어나고 그런 거를 보지 않고 아, 모르겠고 네가 서울대든 능력에 아이큐가 뭐 오백이든 난 모르겠고 넌 신입이니까 무조건 그렇게 받아야 된다는 논리야 이게. 옛날에도 그게 되게 심했거든. 옛날엔 더 심했지. 신입, 우리 회사 신입은 얼마고, 그건 니네 회사 기준이고. 스페셜리스트, 그렇게 따지면 가수 경력 일 년이면, 어, 월 일억을, 일억 이상 벌면 안 되고, 행사도 한 세 개만 가야 되고, 그런 얘기 안 하잖아, 가수들은. 그냥 지금 신인이어도, 뭐, 일단은 노래 잘하고 인기 많으면 갑자기 행사 가격이 뛰고, 자본주의에 맞게, 논리에 맞게 행사 가격이 뛰, 쪄버리잖아. 더 많이 인기가 생기고. 신입이면은 가수한테는 들이대지 않는 잣대들이 개발자한테는 이 사람의 가수도 실력이나 인기 위주로 돈을 버는 거잖아. 개발자도 자기 실력 대비 돈을 버는 건데, 이런 아주 단순한 진리가 그 사람들에게 내가 설득을 해야만 되는 느낌이 드는 경우 되게 많다는 거지. 이거 잘 생각해봐. 내가 말한 게 틀리나? 이게 굉장히 논리적인 얘기거든. 그런데 괜히 그거 갖고 시비를 거는 거지. 그러면 이 친구의 가치는 신입이니까 연봉 삼천인 거야. 엄청나게 잘해도?
이렇게 결론이 되는 거거든. 근데 문제는 그래서 이 친구가 오천, 오천대 중반 이상으로 안 붙었냐라고 본다면 다 붙었잖아. 그리고 이번에 가게 됐잖아. 그럼 이 친구의 가치는 그 정도 받아도 되는 거라는 거지. 그 가격으로 그 제품을 소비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제품은 그 가격이 맞는 거고, 어차피 이 친구는 한 명밖에 없잖아. 지훈이는 한 명밖에 없는 거고 한정판이고, 그러면 그걸 그 친구랑 같이 일할 수 있는 걸 점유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회사밖에 없으니까 자기 가치를 그렇게 부른 건데, 그렇게 따라면, 따지면 모나리자의 미소도 막 몇 조씩 팔리면 안 돼. 왜냐면 저게 물감이랑 종이밖에 더 썼어? 그럼 그 재료값만 받아야지. 딱 이거 아니야. 그 예술의 가치처럼 사람의 가치도 그렇게 정해져야 되는데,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유난히 이게 신입한테 이런 게 되게 심해. 그러니까 구직이 제일 힘든 이유가 거기 있어요. 사람들에 대한 선입견. 저는 그래도 전공자고 남들이 공격할 만한 포인트를 다 피해갔거든요. 굳이 뽑자면 명문대가 아닌 거 빼고는 없는데, 뭐 전공자이기도 하고 졸업도 했고 남들보다 오히려 학사 공부를 일 년을 더 했고 뭐 이런 부분도 경력도 많고 그러니까 되게 평온한 건데, 여러분들은 그런 싸움이 아니라니까. 비전공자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도 싸워야 되지. 그 또 이제 이 친구가 뭐 경력이 없는 걸로도 싸워야 되지. 그러면서 많이 받은, 받는 걸로도 싸워야 되지. 그때 예언 하나 하자면 평숙이 같은 애들은 고연봉 불러도 그렇게 시비 안 건다. 영호님은 시비 아무도 안 걸었죠? 왜 이렇게 고연봉 불렀냐고?
네, 저는 그런 거 없었습니다.
이 경력자에 대한 차별이에요. 동료 감정이 있냐 없냐의 차이죠. 근데 문제는 그래서 경험이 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학생들이. 근데 그래도 너무 좋은 경험한 거야. 왜냐면 그렇게 나한테 세게 후려치는 거를 맛봐야 세상이 얼마나 매콤한지 알고, 그리고 내가 그 다음에 갈 때도 좀 약간 그런 어떤 뽕끼가 없이 면접을 봐. 아, 내가 이번에 좋은 회사에서 내가 잘하면 좋게 봐주시겠지? 절대 안 봄, 그렇게. 그럼 어떻게 되냐면 존나 시니컬하게 돼. 왜, 왜 많이 받으면 안 돼요? 정했어요? 어, 나라에서 수가 정해져 있나요? 아, 정했죠! 이천, 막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아, 소프트웨어 개발자 등급제가 있는 거 아세요? 그거 이천십삼 년도에 폐지됐는데요? <laughs> 그것도 몰라요, 현업 개발자가? 나, 나 뭐 이러거든. 아, 실제로 있었던 일이야. 이천십사 년, 그러니까 이게 아는 게 많으면은 이게 좋은데 대부분 아는 게 없으니까 맨날 당하는 거지. 실력이 많고, 그냥 카카오 신입은 연봉 오천이 넘는데 왜 그건 안 주세요? 걘 카카오고요. 신입 다 똑같다며요. <laughs> 왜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 말이 되는데 그렇게 못 하잖아. 근데 사실 뭐라고 했어, 그런 사람들한테? 그렇게 해서?
어, 아, 그때 전화로 막 저한테 무슨 근거로 오천오백을 불렀냐 그래가지고, 아, 저는 그, 아, 경력은 없는데, 실제로 이제 회사에서 근무했던 경험은 없는데, 창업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경험이 있다. 뭐 이러면서, 뭐 실제로 뭐 경력자, 뭐 경력이랑 뭐 실력이랑 이쪽이 비례하진 않지 않냐. 그 얘기했더니 뭐, 아, 그건 인정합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인정하는데 왜 전화했어?
그래갖고, 예.
걔도 존나 웃긴다.
그래서 저, 저도 웃겼는데, 예.
걔도 존나 넌센스다.
근데 지금은 좀 약간 좀 텐션이 좀 낮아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때는 좀 약간 좀, 저도, 예, 좀 얘기했었어요.
격앙되게. 음.
좀 세게 얘기를 했었어요.
세게, 그러니까 또 센 애한테 약하다. 또 그런 애들 특징이.
예, 그러니까 초반에 막 말투가 되게 막, 예, 여보세요?
싸가지 없게.
막 이렇게, 이렇게 왔다가 <laughs> 제가 세게 얘기하니까, 어, 아, 그건 그렇죠.
음.
막 이러더라고요. 예.
자, 그런 거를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얘기가 이미 이 친구는 처음부터 그 연봉으로 붙고 시작했잖아요. 그러, 그러고 이제 그 연봉을 많이 붙으면, 아, 근데 그쪽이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미 다른 회사에서 <laughs> 그 연봉으로 많이 붙었어요. 이 얘기하면은 그냥 아무 말도 못해.
음, 음.
왜냐면 그 연봉으로 소비해주겠다는 회사가 있- 있는데 굳이 그거를 왜 따지고 있냐고. 그 사람이 그 정도 받겠다는 건 그 사람의 의지거든.
그리고 심지어 그게 안 맞으면 모르겠는데 붙었잖아. 그래서 회사 잘 갔잖아. 그게 핵심이거든. 그래서 이게 그 돈을 주더라도 이 개발자한테 이 개발자 마음에 들어하는 회사들이 있으면은 그게 그 사람의 가치인 거야. 그리고 알겠어. 내가 이렇게 애들 연봉 산정하는 그 생각을 그 사람들이 알 리가 없지. 내가 그 사람들보다 보통 경력이 훨씬 많은데. 아이티 업계를 더 잘하는데. 보면 너네들 많이 봐서 느끼겠지만 시간이 지났을 때 내가 말한 대로 안 되는 경우를 거의 못 봤을걸? 대부분은 그거야. 내가 뭐 당장 뭐 일주 만에 너를 구직을 해주겠다 이렇게는 몰라도 아, 이 친구가 그 연봉 받고 들어갔을 때 소화를 잘 하겠다 아니겠다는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거든. 그 회사에서 이 친구 뽑길 잘했다 못했다 계산할 때 아, 절대 손해는 아니다라고 싶은 연봉을 부르는 거야. 그래서 이 지금 지훈이 정도로 오천 중반에 데려간 거는 엄청 싸게 데려간 거야. 왜냐면 업무할 때 되게 책임감 있게 할 걸 알고 있어서 그래 내가. 근데 그거랑 좀 확실히 좀 나도 이게 좀 되게 답답해 그냥. 그래서 좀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보다 되게 순하고 어, 약간 좀 어리버리하고 뭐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거지. 근데 지훈이는 봐봐, 한 달 하고 십 일 동안 하면은 평균적으로 길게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영훈님보다 지금 지훈이의 스탠스가 더 마음에 드는 건 사실이야. 좀 더 되게 공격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난 좀. 그러니까 이렇게 좀 어느 스탠스를 그렇게 가져가는 게 훨씬 더 매력적인 것 같아. 아무튼 잘했어, 지훈아. 음. 자, 그러면 질문은 끝난 것 같고 이제 지훈이가 해주고 싶은 말 학생들한테. 음.
어, 네, 일단은 뭐 하다가 중간에 이제 어떻게 잠깐 중지가 됐는데 그냥 제가 마지막으로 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이제 이런 안 좋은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좋은 사람들도 되게 많았어요. 되게 저한테 잘 알려주려고 하는 사람도 많았고 되게 저희 포트폴리오 보면서 되게 리스펙해주는 사람도 있었고 근데 이제 그런 안 좋은 사람들의 영향 때문에 그런 좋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여파가 거기까지 가면은 되게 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좋은 사람들까지 놓쳐버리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겨- 그런 케이스들이 있으니까 미리 마음속으로 대비를 하시고 그런 경우 있으면 빨리빨리 그냥 털어버리시고 좋은 사람들 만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어 제가 군대 가기 전에 팀노바를 오려고 계획을 했고 조- 전역하자마자 이제 바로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수료를 하게 됐는데 어, 교육기관 만들어주신 그 노프 팀장님이랑 기계인 팀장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네, 정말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이렇게 졸업을 하게 됐는데, 그러니까 사실 현실을 사셔야 돼요. 개발자로서 고연봉 받고 뭐, 뭐 돈이 주가 되면 마치 속물인 것처럼 몰아가는 이상한 사람들 되게 많은데 그런 사람들이 돈을 더 밝혀요, 보통은. 그리고 돈을 밝히는 건 자본주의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고, 좋은 개발자, 대단한 실력의 개발자는 대부분 고연봉이다 라는 거 항상 잊지 말고. 다들 대학 가는 이유가 뭐야? 잘 먹고 잘 살려고 가는 거지. 어, 잘 먹고 잘 살 때 돈은 필요하고, 개발자는 돈이 됐든 뭐가 됐든 개발자는 자기 커리어를 계속 정진해 나가야 되는 직업인데, 현실을 명확하게 알고, 그리고 이거 보면 솔직히 좀 어느 정도 개발한다는 사람들은 이거 보면 개노가다 했다는 걸 알아요. 보통 팀노바 막 어, 팀노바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신입인데 얼마 당연히 받아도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은 이거 못 만들어요. 이거 프리랜서한테 이렇게 멀티 플- 플랫폼 세 개에다가 서버 작업에 아이오티 기기까지 만들고, 지금 이거 스마트 케이지 있어요. 얘네 얘네 좀 미쳤어요. 이렇게 하면은 연봉 오천 이상 당연히 받는 거거든요. 한번 똑같이 만들어 보세요. 이게 두 개의 파트로 나눠졌거든요. 워낙에 커서 프로젝트가. 아이오티 케이지도 이렇게 이렇게 만드셔야 돼요. 아이오티 케이지 device 이렇게. 그래서 블루투스 통신으로 제어하는 것도 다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연동해서 만들어야 되고, 여기 케이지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도마뱀 케이지로 이거 다 이렇게 움직이는 거 만들어야 되고, 솔직히 웬만한 아이오티 기기를 전 진짜 많이 쓰거든요. 아이오티 기기 막 스마트 스위처부터 진짜 저는 나름대로 얼리 어답터라서, 그러니까 좀 어설픈 얼리 어답터라서 이것저것 많이 쓰는데, 진짜 이런 뭐 당뇨 혈당 측정기부터 해가지고 스마트폰 앱이 되게 좋은 게 거의 없어. 근데 이 친구들은 앱부터 서버까지 거의 완벽하게 다 연동 다 가능하고 웬만한 테크닉 다 보여주고 얘네들 되게 잘하는 애들이란 말이야. 모든 플랫폼도 다 하고. 이 정도 아웃풋 나면 연봉 오천이 뭐예요. 사실 이 친구들이 오천대로 가는 게 사실 그 회사에서 엄청 이득이에요. 거의 한 원래 한 육천대? 육천대에서 칠천대 사이 받아도 어, 어설픈 개발자 두 명 삼천오백짜리 두 명 뽑는 것보다 칠천으로 얘네 한 명 뽑는 게 훨씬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되게 무서운 거예요. 아이티 쪽 수요가 왜 개발자들 연봉 차이가 많이 나겠어. 회사 입장에서는 아, 이 어설픈 개발자 막 열 명 뽑는 것보다 똘똘한 개발자 두세 명 뽑는 게 훨씬 잘해요. 그게 그 실제로 써보면 알아요. 여러분들이 그냥 개발자 입장에서 그 상황을 바라보니까 아 내가 아, 내가 어떻게 해야 고연봉이 되지 이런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창업주 입장에서 이 상황을 바라보면 회사에서 딱 의지가 되는 개발자 스타일이 있단 말이야. 그런 스타일을 여러분들이 가지시는 게 제일 유리해요. 이 친구는 나중에 엄청 잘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야물딱지고 개발 잘하고, 요 팀 자체가 근데 개발 되게 잘해요. 그리고 언어에 집중하지 말아야 되는 게, 여기 보세요. 플랫폼 지금 아이오티 쪽만 봐도 씨 플러스 플러스랑 타입스크립트랑 Swift, Kotlin 쓰고, 아까 그 서버 기술 들어간 쪽엔 자바스크립트랑 몇 개 더 들어갔죠. 언어는 웬만한 거 작품 하나 만들려면 네다섯 개 금방 들어가요. 그래서 응용 이 단계 친구도 이거 시키면 다 잘하거든요. 그리고 보면은 서버도 지금 두 개로 나눠서 쓰고 있고, 에이피아이 서버는 Nest.js, 그 서버 아닌데 Nest.js는 음, 아무튼 이거는 본인들이 잘못 쓴 거고, 어, 소켓 서버에 그냥 이런 이런 뭐 프레임워크 같은 걸 사용을 했다 이렇게 가져가야지, 이거 조금 잘못 정의를 내린 거고. 그리고 운영체제도 세 개 쓰죠 벌써. 우분투, 안드로이드, 아이오에스 서버를 우분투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에이치티티피에스 이런 건 굳이 명시를 왜 하냐. 엠큐티티는 명시해도 괜찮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 지금 요거 스마트 케이지 만든 스펙만 이렇고 여기다가 랩티메이트 에이아이랑 뭐 이것까지 소프트웨어적인 거 되게 홈페이지부터 해가지고 이런 거 한 거는 실제로 더 많죠. 알티엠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에이치엘에스로 이렇게 실시간 스트리밍하는 것도 만들고, 보니까 FastAPI 파이썬에서 요즘 되게 핫한 거고, 저는 한 삼 년 전, 사 년 전부터 쓰던 건데 그냥 단순해서 좋아요. 문서도 자동으로 만들어줘서 되게 좋은 프레임워크 쓰고, 여기 이렇게 언어 가지고 개발하면 안 되는 이유가 이런 거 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냥 뭔가 되게 잘하는 사람들은 언어 갖고 자랑 안 해요. 되게 멍청한 거예요. 되게 프레임워크도 막 한두 개 쓰는 것도 아니고 막 하다 보면 여러 개 하게 되고, 근데 그렇게 하면서 뭐 자료구조도 공부하고 뭐 이렇게 알고리즘도 공부하고 운영체제 scheduling도 공부하고 이러면 좋은 거지. 그러니까 그냥 레벨이 많이 다른데, 제가 제일 답답한 거는 어 이게 우리가 수학이나 국어 선생님이나 이런 선생님들은 그 대부분 학부모들이 어렸을 때 그걸 배워봤으니까 저 선생님이 잘 가르친다 못 가르친다를 안단 말이야, 학부모들이. 그런데 이런 전문 기술들은 저 사람이 잘한다 못한다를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못 바라봐요. 전문가들도 아리까리 하거든. 그래서 막 보면은 막 뭐야, 그 사람들이 개발자들이 자기가 아는 만큼 평가하는 게 되게 심해요. 근데 이게 대중들은 몰라. 이게 얼마나 대단하고 이게 난이도가 있고 이 작업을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런 거는 그 작업을 해봐야 알아요. 인공지능 모델도 욜로 브이팔을 썼죠. 이게 욜로가 종류가 엄청 많아요. 근데 이게 인공지능이 매년마다 달라지고 여러분들 조금만 보면 뭐 그런 거 많이 볼 거야. 막 인공지능 이번에 어, 챗지피티를 잡을 만한 엄청난 알고리즘이 나왔다 이러면서 막 유튜브에 올리는 사람들이 있거든. 그런 것처럼 새로운 알고리즘이나 그 기능 평가하는 알고리즘이 그 알고리즘의 기준이 되게 많은데 매년마다 막 조금 막 몇 달 지나면 또 하나 나왔다 막 계속 이, 막 이러거든. 그게 인공지능이 그만큼 계속 발전하고 있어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변화하는 개발자가 돼야 되는 거야. 그런데 이런 친구들은 뇌신경 가소성 훈련을 굉장히 잘 해놨기 때문에 일반적인 개발자랑 다르죠. 진짜 땡 잡은 거예요. 얘를 진짜 오천대 중반에 뽑은 회사는 진짜 땡 잡은 거고 진짜 괜찮은 친구예요. 어, 야물딱지고. 근데 그 참 이게 제가 할 만한이 좀 있긴 한데 아무튼 진짜 참 그래도 그 계속 학생들이 잘 돼서 참 그걸로 위안을 많이 삼고 살아요, 저도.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 복수하는 느낌? 그러니까 막 그러니까 뭐 복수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그냥 뭐 그런 거 있잖아. 옛날에 아 니네 팀노바 너네 문제가 많지 막 이렇게 해도 이번 주만 해도 두 명 고연봉으로 둘 다 갔는데 사십 대 분이랑 이 친구도 그렇고, 이 친구도 뭐 군대 전역하고 스펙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온 케이스거든. 군 전역하고 뭐 비전공자에다가 뭐 아무 스펙도 없는 그런 친구인데 어 이렇게 잘 되니까 너무 좋지. 뭐 요새 트렌드 트렌디한 거 서비스에 다 녹여냈어요. 이렇게 하면서 가는 게 얼마나 힘든데. 그러니까 고연봉 받는 거 쉽습니다. 얘네가 한 거 똑같이 만들어 보세요. 아이오티 케이지 만드신 다음에 소프트웨어 이렇게 하고 인공지능 넣어가지고 도마뱀 암수 구별하고 막 이런 거 해가지고 가보세요. 연봉 오천대가 뭐야.
오천대 못 받는 게 바본 거지. 이 정도 해놓고서. 얘는 실력보다 되게 싸게 간 거예요. 그래서 회사가 진짜 엄청 이득 받습니다. 저는 그걸 완전 장, 장담하고요. 이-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어제도 졸업생이 한 명 와가지고 막 이렇게 회사 생활 얘기해줬는데 너무 여유 있고 너무너무 그 회사에서 인정받고 그게 그냥 일상이에요. 그리고 어, 또 한 케이스가 어떤 씨티오인 친구가 있어요. 씨티오로 들어가면서 이 친구가 같이 일하는데 그 씨티오가 연봉을 불렀어. 연봉을 불렀는데 연봉 부른 것보다 그 회사에서 삼백 정도 더 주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 이런 케이스는 뭐냐면 어, 이 친구가 딴 회사 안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 내부 운영진의 회의 결과였대요. 그래서 삼백 더 줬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거의 일 년 만에 그 친구는 천만 원 이상 늘었어, 연봉이. 그러니까 이게 그냥 디폴트예요. 이렇게 살아야 돼. 그래야 억대 연봉을 가는 거지. 평범하게 막 회사한테 막 노예 생활하면서 피해의식 가지고 막 살면서 그러기보단 고연봉을 받는 아주 기본은 내가 이직을 해도 되게 잘 될 느낌으로 해야 잘 되는 거예요. 근데 그건 제가 다음에 또 얘기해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